3, 2, 1.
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로 기가 막힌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또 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느냐 라고 하시면 분명한 이유가 있죠. 자, 보이시는 그대로 더뉴그랜저IG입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그래서 연비 그리고 정숙성에 대해서는 너무나 좋다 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뭔가 조금 더 특별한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더뉴그랜저IG에서 굉장히 찾기 어렵다던 캘리그래피 등급까지는 찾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안에 실내 베이지 투톤으로 들어가져 있는 차량들 제가 한 5대 6대 소개시켜 드렸는데 바로바로 판매가 됐죠. 그래서 오늘도 그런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실내가 굉장히 일단은 화사하죠. 그리고 내가 차를 타더라도 운전을 하더라도 아니면 누군가 지인이 오더라도 어때요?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른 그런 차량입니다. 실내만 조금 화사하고 밝아도 형님들께서 차량을 타실 때 하루하루의 느낌이 조금 다르지 않나 라고 생각할 겁니다. 지금 옆에 정보가 나오고 있을 건데요. 2020년 1월달 1월 2일날 등록이 됐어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53,500km 정도 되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다라고 느끼실 정도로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질리지 않는 녹턴 그레이라 그래서 흔히 우리가 말하는 다크 그레이보다 조금 더 진한 색이라 어두운 데 가시면은 이제 검정색 느낌이 나고 또 관리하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성능 기록 올려드리는데 교환이 하나도 없어요. 거기다가 1인 신조 차량이니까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메리트가 좋고요. 또 이 캘리그래피에는 형님들께서 생각하시는 모든 옵션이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썬루프는 어차피 이 차량은 없지만 썬루프는 추가 옵션이라 그거 빼고는 형님들께서 생각하시는 옵션, 반자율, 헤드업, around view, 이런 거. 그리고 또 캘리그래피에서는 뭐가 들어가죠? 팰리세이드도 마찬가지겠지만, 안에 ambient light가 들어간다는 것도 굉장히 또 하나의 좋은 옵션 선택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옆에 판매 금액이 나오고 있지만 정말 전국적으로 다 비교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내 차 많은 녀석들에서 올려드린 차량들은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 금액적으로나 또는 성능적으로는 제가 진단평가사라서 제가 확인을 하기 때문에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탁송 사진들을 올려드리는데 이게 다 영상으로 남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형님들께서 조금 하루의 시간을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일 처리는 제가 다 하니까요. 집에서 받아보시면 괜찮은 그런 녀석이라고 저는 사료가 돼요. 그만큼 자신 있게 준비한 차량이니까 이 차량 딱 구매하고 명절 때 딱 갔을 때 왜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뭐 이거는 꼭 뭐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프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요, 우선은 요 카메라가 보이실 거예요. 네, around view, 네, 그리고 반자율 주행 위에 보시면은 이제 반자율 주행 긴급 제동이 가능한 반사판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릴이 넓어지면서 차량이 더 웅장해 보이는 그런 녀석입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확인해 볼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여드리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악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연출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더라도 참 디자인은 살아있다 라고 말씀 올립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백악화 현상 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요. 위에 보닛 상태 보여드리면 참 광택이 사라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 캐릭터 라인 두 줄로 쫙 뻗으면서 나쁘지 않은데 약간의 스톤 칩 부분이나 돌팀들은 몇 군데 보여집니다. 근데 그게 이유가 이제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게 되시면 그런 부분들은 존재하니까 조금씩 양해해 주시고요. 광택은 토요일에 끝났으니까 강빨도 살아있다 라는 거 말씀 올릴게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여기 끝에 쪽에만 스크래치 있는 거 살짝 확인해 드리고, 타이어 상태는 지금 보면은 한 30% 정도 남아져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 속에 꼭 말씀을 올릴게요. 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도 깔끔하고요. 앞도 뒤도 부분 확인해 드리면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 일단 앞문짝에는 없고요. 뒷문에는 이쪽 부분에 한 군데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크로스 체크로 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네, 이런 부분들 말씀 올리고요. 붓터치의 흔적 살짝 아주 미세한 부분, 이런 부분 한 군데 있습니다. 자, 뒤에 휀다 부분도 깔끔해요. 역시 관리하기가 좋은 게 이게 겨울철에 굉장히 빛을 발합니다. 붓터치의 흔적 여기 살짝 있는 거 말씀 올리고요. 휠 상태 보이면 뒤에는 휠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영상 속에 꼭 말씀드리고, 뒷 타이어 상태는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 속에 꼭 형님들께 고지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리어 부분을 볼 건데요. 이 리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참 엉덩이 부분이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일자형 테일 램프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범퍼, 그리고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거, 형님들께서 트렁크 버튼을 찾으시는데 트렁크 버튼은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공간 자체도 굉장히 좋고요. 네, 아주 넓어요. 이 정도면 참 괜찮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되고 대형차답게 나쁘지 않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뒤에가 이 디테일 자체가요, 형님들 전반적으로 보셨을 때 참 나쁘지 않은 그런 녀석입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이렇게 깔끔하죠. 그리고 휠 상태도 여기 끝에 쪽에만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나머지 휠 상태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올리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실내 베이지 투톤 실내 클리닝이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이렇게 이게 형님들 찾기가 참 힘든 겁니다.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 그 밑에도 쫙 이쁘죠? 이게 지금 실내 클리닝을 해놔서 안에 뭐 이런 냄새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괜찮고요. 이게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진짜로 아무리 깨끗이 이제 저희가 클리닝을 해도 조금 조금씩 뭐 이물질은 살짝 묻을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꼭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돈을 들여서 다 했다라는 부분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요, 참 비율도 괜찮은 그런 녀석이고 디자인 자체적으로 보시더라도 굉장히 형님들께서 인기가 많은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볼 건데요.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건데 이쪽 부분은 제 눈으로 봤을 때 일단 깔끔하다라는 부분은 말씀 올릴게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나쁘지 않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깔끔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실적으로 제가 고지를 하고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은 이쪽 끝에 쪽에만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항상 있는 그대로 제가 고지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더뉴그랜저IG 특히 하이브리드는 정말로 인기가 많긴 한데요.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도 디자인적으로나 연비, 정숙성 이런 거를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이 녀석은 정말로 포기 못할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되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하이브리드답게 아주 그냥 뭐 정숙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너무나 좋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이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형님께서 꼭 봐주시고요. 53,559km 탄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것도 꼭 옵션적인 부분 형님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꼭 확인하시고, 전면 유리 부분 이렇게 썬팅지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유리 깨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으니까 확인해 드리고요.
오늘은 눈 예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 이쁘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내 클리닝 완료됐다라고 제가 인증까지 하겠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시트라든지 이렇게 등바의 시트 부분 이런 부분도 좋고요. ambient light가 이렇게 쫙 들어가면서 감성 자체가 굉장히 좋은 그런 녀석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게 되면은 당연히 around view 옵션은 무조건 있다라는 걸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형님들, 이 전반적으로 지금 이쪽에 이제 통풍 열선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제가 말씀 올리고, 기어 노브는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좋고요. 메모리 시트 없으면 허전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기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까지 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실내가 이렇게 핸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쪽 센터 fascia 부분, 베이지 시트, 투톤, 대시보드 이런 부분들 확인하면 굉장히 진짜 실내가 너무나 이쁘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이제 빌트인 캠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꽂으시면 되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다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참 연비 좋고 정숙성은 이 녀석 꼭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 2, 1.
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요새 날씨가 겁나 추운데 형님들 겨울이니까 춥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네, 항상 건강이 우선이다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이게 11월, 12월 쏘렌토 팰리세이드가 어마무시하게 나갔습니다. QM6까지. 뭐 제네시스는 맛집이니까 항상 잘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은 화이트 색깔에 뭐 썸네일을 보셨겠지만 안에 베이지 시트로 또 되어져 있습니다. 요런 거만 잘 골라서 갖고 오니까 겁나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또 차량 상태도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조금 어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팰리세이드 가솔린 3.8 이륜구동의 캘리그래피 7인입니다. 이 캘리그래피라는 단어만 들어도 아, 옵션적으로는 기가 막힌 녀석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2021년 12월 달 등록이 됐어요. 주행거리는 44,600km 정도 주행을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2026년 12월 달까지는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져 있다는 거를 꼭 말씀을 올릴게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신차 보증이 남아 있냐 없냐에 따라서 차량 가격도 달라지지만 내가 차량을 사고 나서 엔진 미션 때문에 고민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어요. 근데 이게 개인인지 아니면 회사에서 렌터카로 돌리는 건지 어떻게 그거를 구분을 할 수 있느냐. 형님들이 만약에 렌터카 사장인데 베이지 시트에 캘리그래피로 뽑겠습니까? 아니죠. 개인 장기 렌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차 금액이 거의 5천만 원에 육박해요. 근데 오늘 판매 금액은 위에 옆에 보시면 금액이 나와져 있잖아요. 참 괜찮은 금액이고 주행거리도 짧고요. 거기다 또 듀얼 선루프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캘리그래피는 옵션적으로 굉장히 좋고요. 거기다가 형님들께서는 요새 지방에서 많은 분들이 올라오세요. 근데 올라오시는 것보다 탁송 거래가 많아요. 지금 사진 올려드리는데 정말로 집에서 받아보세요. 이렇게 또 보증 남아있는 차량들은 안심하고 받으셔도 좋습니다. 자, 앞쪽에서부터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모습 헤드라이트부터 확인을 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면 백악화 현상 없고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여기 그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정말 크게 들어가죠. 그러면서 더 웅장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 밑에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 가능한 반사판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 헤드라이트 부분 약간의 살짝 뭐 미세한 살짝 스크래치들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뭐 고속주행 하다 보면 생기는 부분이고요. 백악화 현상 없고요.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보닛 상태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요. 오, 겁나 깔끔해요. 뭐 아주 미세한 약간의 스톤 칩이나 이런 부분은 존재할 수 있지만 제 눈에는 아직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 상품화 작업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좋죠. 정말 저는 좋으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겁나 깔끔한 상태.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한 40에서 50% 정도 남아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도 깨지거나 흠집 나거나 이런 부분들 따로 없습니다. 앞도 뒷도 빛을 반사해서 확인할 건데요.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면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따로 없고 외판 상태 굉장히 좋고요. 밑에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으니까 승하차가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 썬팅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참 옵션적으로도 좋고 흰색이라 더 이쁜 것 같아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여기 밑에 쪽에 약간의 뭐 문콕의 흔적 이런 부분들 살짝 하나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형님들? 휠 상태가 정말 깨끗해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 올리고, 뒷타이어 상태는 50에서 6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항상 형님들한테 꼼꼼하게 설명을 올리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뒤에 범퍼라든지 위에 트렁크 lid 그리고 썬팅 상태 이런 거 보여드리기 전에 밑에 보시면 여기 살짝 이쪽에 스크래치 있다 이런 부분들은 제가 꼭 더 강조해서 말씀을 올리고요. 트렁크 lid라든지 썬팅 상태 부분 이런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당연히 캘리그래피니까 전동 트렁크 옵션은 무조건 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일단 7인이기 때문에 독립된 좌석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폴딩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시면 2열, 3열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사실 팰리세이드는 폴딩을 하면 그 공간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차박이라든지 캠핑 이런 부분을 즐기시더라도 부족함이 없는 녀석이다라는 거를 강조해서 말씀을 올리고요. 여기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 정말로 외판 상태가 너무나 괜찮다라는 거를 말씀 올릴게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이 휠 상태가 정말 미쳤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아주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금일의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투톤에 되어져 있는 도어 트림과 안쪽에 독립된 자석, 그리고 베이지 시트. 사실 웜 그레이라고 하는데 그게 정확한 명칭이에요. 근데 저는 이 베이지 시트라고 하는 게 형님들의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도 뒷도 부분 보게 되면은 어우, 나쁘지는 않은데 전체적으로 여기 살짝, 여기 아주 미세하게 미쳤습니다. 이걸 찾아냈습니다. 살짝 문코가 하나 있거든요. 이 부분은 와, 진짜 형님들이 칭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도 나쁘지 않아요. 휀다 부분 보여드릴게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깨끗하죠. 네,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휠 상태는 와, 네 짝이 전부 다 너무나 괜찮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팰리세이드는요, 형님들 모든 차량들이 그렇지만 옵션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따져 보셔야 되고요. 시트 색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항상 꼼꼼하게 말씀드리니까 형님들께서 비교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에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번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앞쪽에 보시면은 계기판이 디지털 계기판으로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44,607km 탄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실레이드 보충하십시오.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니까요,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걸 형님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캘리그래피 등급답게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있는 거 아주 좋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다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겠습니다. 캘리그래피니까는 항상 다른 점이 하나 있죠, 형님들. 요렇게 ambient light 들어가져 있는 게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말씀 올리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시트 색깔이라든지 등받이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실내 이렇게 베이지를 들어가니까 너무 이쁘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꼭 형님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around view 옵션 없는 차량들도 많지만 캘리그래피 등급답게 around view 옵션 있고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통풍 열선, 핸들 열선은 차량마다 위치가 다 다른데요. 요 밑에 쪽에 위치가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꼭 형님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마크 보이실 텐데요. 요 마크가 있으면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 기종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 올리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겁나 깔끔하고요. 볼륨 버튼은 이쪽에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쪽에 후측방 모니터 옵션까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개방감 좋은 썬루프 뒤에까지 들어가져 있는 듀얼 선루프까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옵션이 풀옵션 차량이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형님들. 항상 저는 좋은 차량, 입맛에 맞는 차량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